자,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에프엑스가 오엑스 마이너스 이일 때, 자, 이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한다. 그러면 지엑스는 뭐냐면 지엑스를 f 역함수 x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지엑스가 f 역함수 x니까 이 지팔은 f 역함수 팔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여기서 중요한 게 g의 역함수는 g의 역함수는 자, 얘를 역함수 했으니까 즉 얘를 역함수 한다는 이야기예요. 에프엑스하고 똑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그러면 자, g 역함수 이는 바로 에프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 역함수 팔의 값을 구할 때 칠십 퍼센트가 어떻게 구한다고? 이 값을 k라고 이렇게 두면 자, 얘는 에프케이가 바로 팔이 됩니다. 에프케이가 팔. 그럼 에프케이가 뭐냐면 x자리에 k를 대입한 오케이 마이너스 이가 바로 팔이라는 이야기고, 그러면 얘가 이제 여기서 얘가 이항하면은 오케이는 십, k는 이가 됩니다. 자, 즉 k가 이라는 말은 f 역함수 팔의 값이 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에프이는 여기 이를 대입해주면 되겠지. 에프이는 여기 이를 대입하면은 십 빼기 이니까 얘는 팔. 그래서 이와 팔을 더하면 바로 정답은 십입니다.